캐나다 신청했는데 캐나다의 <laughs> 비자를 받고 못 갔어요.
아, 못 가세요?
학교 구 년 다니고, 예, 학교 사 년, 군대 이 년, 휴학 한 이, 삼 년 하니까 스물아홉 졸업을 하고 이제 호주를 가게 됐습니다. 이 친구가 애들레이드 그렇게, 애들레이드가 그렇게 좋다고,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고 그래가지고.
네. 아, 그래요? 음. 애들, 애들레이드 좋은 점 세 개.
어, 일단 한가해. 네, 사람이 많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.
한가해요?
일단 널찍널찍하고 하니까는 좀 서울에서 살았을 때보다 여유가 많아지더라고요.
음. 음.
마음적으로 여유가 많아지고 뭐 버스 사십 분 기다려도 음, 그런가 보다.
음.
버스 사십 분?
어. 가- 갑자기 마음이 답답해.
어.
<laughs>
어, 도착할 거예요. 가자마자.
아, 왜냐면
버스도 똑같거든요.
<laughs> 아, 사십 분이에요, 거기도?
아니, 버스가 아, 아마 그래요.
네, 버스, 버스는 그래요.
아마. 예. 예.
근데 버스가 안 와도 저는 좋더라고요. 그 기다리는 시간조차가 기다, 저는 좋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어.
<laughs> 사람이 치여서 그런가?
아, 취해서 그랬어? 술 먹고 다녔어?
아니, 아니야, 아니.
사람에 치여서.
사람이 치여서.
아, 사람에 치여서.
예.
음.
어.
그리고 좀 애들레이드가 좀 오래된 도시면서도 계획 도시라서 되게 잘 돼 있어요.
음.
어느 길이든 좀 되게 정상 블럭블럭으로 돼 있기 때문에 좀 편하더라고요.
아, 아, 이렇게, 이렇게, 어. 예.
그렇기도 하고 일단 그 거기에 있는 도서관이 이뻐서 좋았어요.
아.
거기에 있는 state 아니 그냥 가서 <laughs> 아 이쁘다.
공부를 자주 하셨나요? 아, 그냥. 어.
그저 이쁘다.
어디든 뭐 다 좋으니까. 그래서 그 세 가지 때문에 애들레이드로 정하신 거예요?
그런 것도 있고, 이 친구가, 이 친구 갔다 왔으니 이 친구의 지인들이 거기 또 아직도 있고, 그래서 좀 이 친구 덕을 보려고.
그죠.
아, 애들레이드 날씨는 어때요?
굉장히 온화해요. 뭔가 기후 변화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.
일 년 내내?
일 년 내내 그렇긴 한데 여름에 막 사십오 도 올라가서
음, 음, 음.
사십오 도?
나 사실 말했잖아. 사십오 도 때 나빴다고.
그건 다윈 아닌가?
아니야, 우리가
아, 근데 퍼스도 좀 그렇게까지 올라가는 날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러진 않는데 여름에는 좀 그럴 때가 있어요.
음. 근데 애들레이드는 사십오 도 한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됐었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좀 사람이 죽을 뻔한 그런 날씨 진짜 그냥 타는 날씨?
춥지. 음,
겨울에도 그렇게 막 춥거나 멜번처럼 으슬으슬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패딩 좀 껴놓으면은 뭐 괜찮은 정도?
음, 음,
최저기온이 영상 칠 도라고.
음.
오, 좋다.
음.
그거 비 와야 좀, 아, 좀 춥네 이 정도고.
어, 겨울 최저기온.
이건 너무 궁금한 게, 그러니까 가서 숙소를 구해야 되잖아요.
가자마자 차 사고.
근데 보통 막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만 막 에어비앤비나 그런 데 있다가 바로바로 숙소가 구해지는 거예요, 롱텀으로?
어디나 다 똑같겠지만 에어비앤비나 뭐 백패커스나 이런 데서 혼자 뭐 며칠 이렇게 지내면서 또 그쪽에서 커뮤니티가 다 있단 말이에요. 애들레이드도 뭐 한인 커뮤니티 뭐 이런 거 있겠죠. 그러면
네, 있어요.
네.
가서 전화해가지고 어 여기 방 올리신 거 봤는데 가서 한번 보겠다. 가서 보고 마음에 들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지내고 뭐 이런 거 아니겠나요?
그러니까 그 로테이션이 그렇게 자주 되는 거예요? 잘 이루어져요? 보통, 그러니까 보통 무리하지 않게 그렇게
음,
음, 음. 저희 때는 좀 네, 금방 구해줬어요, 저도. 음, 일주일 백팩에 딱 있다가 바로 들어갔어요.
음.
음.
이게 활, 활발하게 잘 되죠?
네, 저희는 네, 되게 잘 되더라고요.
어. 음.
게다가 조금 애들레이드는 한인 비율이 적어가지고 올라오자마자 그냥 바로 다 들어가더라고요.
음. 음.
마음에 안 들 뿐.
애들레이드는 사이트 이름이 뭐예요?
애들레이드 포커스요.
애들레이드 포커스?
네, 포커스.
어, 한인 사이트예요?
음, 저희는 네, 한인 사이즈.
어, 애들레이드 포커스. 어, 거기, 거기.
애들레이드 포커스.
<laughs> 네. 거기 뭐 전화번호도 적어놓고 뭐 주소도 적어놓고 사진도 올려놓고 뭐 하겠죠.
네, 네, 네.
어. 거기 보고 가가지고 전화하고.
음,
아, 그 혹시 호주는 기름값이 어느 정도 되나요?
네. 리터당
갤런 쓰나요? 리터 쓰나요? 리터 쓰죠.
리터 리터당 천 원 정도 할라나?
리터 쓰죠.
음, 천,
가솔린.
휘발유가?
예.
가솔린이?
예.
아, 오.
천백 원 조금 안 됐던 거, 뭐, 그 위로 왔다 갔다.
예, 뭐 그 정도. 네.
음, 음.
한국보다는 싸네. 오백 원 정도 싸네요.
네, 여기는 천오백 원 막 이렇게 하잖아요.
천육백 원 하던데 요즘.
아, 그래요?
천육백삼십 원.
음.
오백 원.
기름값은 싸요, 거기가.
디젤은?
디젤은 경유, 아, 뭐야, 그 휘발유보다 좀 더 비싸요.
아, 진짜요?
네.
한국이랑 반대네.
네, 디젤이 더 비싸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.
그렇군요.
그리고 애들레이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월요일이 기름값이 싸요.
왜요?
몰라요. 월요일 되면은 주유소에 줄이 빡 서 있어, 막 이렇게. 빡 서 있어요.
어,
어,
타임 세일 하나 보네요.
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월요일이 제일 싼 날.
음,
검색을 해보는 그런 게 있어요. 어디 주유소가 제일 싸고 뭐 이런 또 사이트들이 있거든요.
음, 음.
어, 그거는 제가 지금 당장 모르는데 밑에다가 링크를 넣어 놓을게요. 네.
네, 참고하겠습니다.
<laughs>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네. 어느, 어느 동네가 뭐 오늘 제일 싸고 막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.
그게 있어요. 그 호주 달러로 환전을 해야 되잖아요.
음.
그래서 제가 쓰는 은행 어플에 그 예약 환전이 있더라고요.
음. 음.
어느 정도 예를 들어 호주 일 달러가 팔백 원이면 자동 환전되게 아 있어요.
어, 대박. 그런 게 있어요? 어디 은행?
저 신한은행 쓰는데
우리 은행은 없나? 야, 그런 게 있단 말이야?
네, 그 저희가 걸어놨는데 정해져 있어요.
네.
그 최대 맥시멈 그 나라 통화가 정해져 있는데
음.
네.
신한은행에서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사십 불인가? 한 번에?
음.
아, 그 정도면 뭐.
그게 정해져 있어서 그걸로 저는 지금 걸어놨는데 팔백 원 이하로 안 내려가고 있어서 환전이 안 되고 있어요.
지금 얼마지?
<laughs> 얘가 팔백 원 이하 떨어져야 환전이 되는데
그지.
안 될, 안 될 것 같은데.
음, 내려가지 않을 것 같은데.
그래서 아, 아니 그러니까 희망만 가지고
너무
네.
그냥
희망하는 게 높아.
음, 너무 희망하게 너무 기준치가 높은 거 아닌가요? 아, 너 마음 아파라.
그쵸 그쵸 마음이 아프다고.
어, 아, 왜냐면은 동생이 걔는 이제 들어왔잖아.
좋, 좋은 거죠, 이분 입장에서는. 아, 동생분.
네, 동생이 이제 들어왔는데 작년 십이월에 들어왔는데 걔는 아직 받을 게 많아.
아.
호주에서 tax도 있고 연금도 있으니까 걔는 떨어지면 안
음.
네.
돼.
음.
맨날 맨날 비투케이 맨날 보고 있어.
난 떨어져야 되는 사람? <laughs>
무슨 주식하는 애처럼.
이러면서.
아무튼 저는 그거를 걸어놨는데 너무 낮게 걸어놓은 것 같아요.
네.
팔백 원에. 팔백 원 이하가 돼야지만 환전이 되는 거다 보니까 좋죠.
신한은행? 신한은행?
신한은행이요.
비트코인도 신한은행 맞아요?
아, 비트코인 그, 그건 모르겠어요.
네.
이 금융실명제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마 될, 될걸요? 신한은행 뚫으시면은 아마 비트코인 될 거예요.
네.
<laughs>
비트코인 해보고 싶어서 저도.
하지 마세요.
네.
하지 마세요.
날라갔어요.
<laughs> 날라갔어요?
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가겠습니다.
<laughs> 저 마이너스 팔십?
네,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가겠습니다.
절대 하지 마세요.
백만 원 넣는데 이십만 원 낸 거예요?
건드리지 마세요.
이백만 원인데 사십만 원 나왔어요. 여러분, 안 될 사람은 안 됩니다. 전문 용어로 제가 사천오백 층이 물렸어요.
<laughs> 네, 뭔지 모르겠지만 뭐 사천오백 층에 물렸어요.
네.
네.
그리고 어, 팔백오십 층에서 문 열고 나왔어요.
아.
한강으로, 한강으로 뛰어내린 거죠.
<laughs> 네.
아, 맞나? 사천오백 원. 그렇게 뛰어내렸습니다, 제가.
뭐, 예, 뭐 살다 보면 뭐 이런 일도 저런 일도 있는 거죠.
그쵸. 이런 거 가지고 뭐, 음, 경험 좋은 많이 하는 거죠.
네.
안, 안 되는구나. 음, 하면 안 되는구나.
워킹홀리데이로 시작해서 끝은 비트코인은 하지 맙시다. 이렇게 네. 오늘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. 혹시나 이렇게 애들레이드에서 보신다면 이렇게 좀 잘 해주세요.
네.
처음 가니까 사기치고 그러지 마시고.
네.
어, 사기 타게 될 것 같은데 뭔가?
<laughs> 저 사람이다.
<laughs> 음, 저 사람이다. 바뀌어먹자.
<laughs>
쟤 한, 한, 한 보낼 거야 내가 말해서 막.
알겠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See you.
Bye. See you.
다음에 또 봐요. 끝.
와.